근데 너 지금 괜찮아? 나와도? 화장 안 했는데 괜찮아?
너 화장 안 했다고? 나 화장한 거야.
아니야. 저희는 지금 군산에 갔거든요. 마루패치. 마루패치 너무 귀엽죠?
혹시 이거 언제 올라와?
짜잔. 반대로 들으셨어. 음. 이건 뭐지?
감자?
감자. 음. 음. 어. 내가 만든 모자.
너가 만든 거야?
내 커스텀. 이거 내가 골라가지고 붙인. 마루.
엄마한테도 자는 모습 찍어 보내면서 가고 있다고 했어. 날씨 개 좋아. 그냥 더워. 직사광선 미쳤어.
덥다고?
직...
짠. 아, 너무.
아, 육비가 유명한 이유를 알았다.
왜?
군산이 한우가 유명하대.
아, 진짜?
어.
날씨 완전 좋아.
야, 편집할 때 나 예쁜 것만 해줘. 내 얼굴 좀.
네, 포착포치 귀엽지 않냐?
어?
군산 짬뽕. 아, 아,
와, 이거 진짜 되는 거였어? 이렇게 조그맣구나. 나 되게 큰 줄 알았어.
진짜 작다. 밥부터 먹어야겠지?
당연하지.
<laughs>
당연한 소리 하고 있어.
먹어보겠습니다. 아, 뜨거워. 아, 너무 뜨거운데? 너 어떻게 잡았냐? 응. 응, 어, thank you. 어떻게 잡았어? <laughs> 음, 맛있어. 음. 음. 아, 이건 좀. 음. 이게 나이 먹은 차이인지 모르겠는데. 음. 진짜 다섯 가지 중에 한 가지, 두 가지만 맞으면 만날 수 있었거든?
그리고 나이 먹으면은 한두 가지 안 맞으면 못 만난다는.
진짜 못 만, 안 만나고 싶어. 응. 도도하라. 도도하라는 도도하라고 한 거야? 도도해지길 바라는 마음이야?
뭐라는 거야?
엽서를 두 장 사갈 거예요.
근데 여름에 놀러 가야 뭔가 되게 덥고 고생해서 기억에 많이 남는다?
어, 우리 지나쳤다. 여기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laughs> 예?
아니, 근데 이... 야, 느조시야, 느조.
안녕, 나비야. 야, 얘 모형 아니야? 너무 안 움직이는데? 유명한 데인 거죠?
진짜 힘들게 산다. 왜 이렇게 나 힘들게 사냐.
진짜.
씨발.
<laughs> 진짜.
아, 짜증나네.
음!
맛있지?
처음인가요?
짠.
음! 뭐야?
이거 이런 거야, 그냥?
<laughs> 야, 너무 맛있는데? 옥수수가 막 씹혀.
그지? 진짜 맛있지?
음! 홈맥? 맛집이네.
죽이네.
진짜 차 빌려서 가다가?
나 가면 감.
디엠지야? 근데 여기는 차 많이 없어서 괜찮을 것 같긴 해, 나도. 아예 사우나를 갔다 와버릴까? <laughs> 해주면?
아, 그, 숙소에?
응.
킬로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벌써? 여기가 노을적이 아니라 아쉽기만 해.
보여줄게. 어, 이렇게, 어쩜 이렇게 똥손이지?
아, 뭔 소리예요? 짠.
와! 깜짝이야. 지평선 너머에 뭐가 있을까? 뭐가 있어? 바다가 있겠지.
<laughs> 오케이. 이제 가볼까요? 이거 보잖아? 이거만 봐도 얼굴이 끈적끈적해 보여. 영상만 봐도.
음. 어.
저 이제 차 반납하고 막창을 먹으러 갈 거예요.
찐맛집들만 골라서 그런가 봐.
그러게.
잼버리. 아, 엽서 두고 왔대. 야, 갈비가 진짜 개큰 갈비네.
음. 응. 그냥.
맛있어?
음.
막창 먼저 먹어볼게.
아니, 불맛이 개지리는데?
음!
아! 아, 고추 매워. 어, 개 매워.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음. 근데 일 가면 뭐해?
응?
음?
좀 복잡해?
음. 음. 너무, 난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성립을 안 하잖아, 지금. 너.
아니, 이것도 아니야.
야.
저희는 이제 칵테일 바에 가서 칵테일 한 잔 먹고 들어갈 생각입니다. 근데 나도 좀 빨개진 것 같아.
너 결혼 후 다치. 아, 자기가
저 못 맞췄으니까 한번 해.
아, 이거 아시는 대로.
하타. 뭐라고?
저,
어, 맛있는데.
근데 이십 대 멋진 바를 뚫어서 이렇게 자기 생일을 맞이해서.
음. 먹어볼래? 맛있다. 와, 축하드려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저기요, 혹시 이 사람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성당! 이성당! 성, 성심당을 지을 이성당. 가볼까요?
이거 너무 할아버지 같은가?
어. 어, 안경 써도 괜찮아? 짜잔. 어. 음.
어.
음. 음.
아, 감사합니다.
예. 진짜 미쳤어요.
진짜? 그 정도야?
응. 근데 너 두바이 좋아해? 그럼 좋아할 맛이야.
음.
맛있지? 맛있지?
뭐야?
맛있지?
이거 카다이프라고 하나?
응. 아! 김혜경 바보 만들기.
똑같지?
어떻게 알았어?
안 엽서.
보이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체인지.
바꿨다. 아, 뭐야, 너. 나 망한 거 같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 살짝 봤거든? 아니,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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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자꾸 슬리퍼에서 뽁뽁 소리 나는데? 저희의 마지막 코스는 철길마을입니다. 야, 제발아!
야호. 대머리 깎아라. 이거 뭐.
젠 안녕.
많이 먹고 갈까?